마녀문법 부사. 부사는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 부사의 종류는 단순부사, 의문부사, 관계부사가 있는데 오늘은 단순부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단순부사의 종류, 양태, 시간, 장소, 정도, 빈도, 접속부사, 문장부사, 긍정과 부정부사. 양태부사, 상태와 방법이 어떠한지 자세히 설명해주는 말. Slowly, quickly, carefully, kindly, loudly. He spoke slowly. 그는 천천히 말했다. He spoke quickly. 그는 빠르게 말했다. He spoke carefully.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He spoke kindly. 그는 친절하게 말했다. He spoke loudly. 그는 큰 소리로 말했다. 느껴지니? 부사가 있음으로써 내용이 풍성해진다는 걸. 하지만 부사는 낙엽처럼 사라진다 해도 문장 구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 시간부사, 언제인지 자세히 설명해주는 말이야. Yesterday, today, soon, now, last year. 어디서인지 자세히 설명해주는 말, 장소부사. Up, down, here, there, abroad. 정도부사, 강도나 정도를 자세히 설명해주는 말이야. Too, almost, very, enough, more, less. 얼마나 자주인지 설명해주는 말, 빈도부사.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never. 접속부사, 접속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부사. However, beside, instead, likewise, therefore. 문장부사, 화자의 태도나 관점 등을 나타내며 문장 전체에 영향을 주는 부사. Certainly, Honestly, luckily, happily, unfortunately. 긍정부사, 얼마나 긍정적이고 확실한지를 알려주는 부사. Certainly, definitely, clearly, surely, probably. 부정부사, 부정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부사를 말해. Hardly, rarely, seldom, little, never. 부사의 위치. 부사는 다른 품사와 달리 문장 내 위치가 자유로운 편이야. 왜냐면 일단 꾸미는 게 많잖아. 무엇을 꾸며주느냐에 따라
달라 달라.
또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지에 따라
달라 달라.
위치가 자유롭다고 하니까 오히려 더 혼란스럽지? 만우가 정리해줄게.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는 문장 앞에 부사를 쓰고 콤마를 찍어주는데 문장 끝에 위치할 수도 있어. 형용사를 꾸밀 때는 꾸며주는 형용사 앞에 부사가 위치해. 또 다른 부사를 꾸며줄 때는 꾸며주는 부사 앞에 부사가 위치하지. 그런데 enough는 달라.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는 형용사 부사 뒤에 enough. 동사를 꾸며줄 때는 기본적으로 동사 앞뒤 가능해. 자동사를 꾸며줄 때에는 동사 뒤에 위치하고 타동사를 꾸며줄 때에는 목적어 다음에 부사가 위치해. 목적어가 길어지면 동사 앞에 위치하기도 해. 접근 거부. 타동사를 꾸며줄 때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는 부사가 올 수 없어. 예외가 없으면 영어가 아니겠지? 이어동사라는 애가 있는데 이때는 타동사와 목적어 사이에 부사가 사용되기도 해. 명사 앞에 형용사 자리에는 부사가 절대 올 수 없어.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자리에도 부사가 절대 올 수 없어. 부사별 위치. 빈도부사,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강조하고 싶을 때 문장의 앞, 뒤 가능. 정도부사가 동사를 꾸밀 때에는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형용사, 부사 꾸며주는 enough처럼 enough는 동사 뒤에서 꾸며줘. 부정부사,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문장 앞에 오면 도치를 시켜줘야 해. 장소부사, 문장의 끝.
강조하고 싶을 때는 문장의 앞도 가능한데 만약에 명사 주어 자동사 문장에서 장소 부사를 앞으로 보내고 싶다면 반드시 도치를 해야 해. 시간부사 문장의 끝. 강조하고 싶을 때 문장의 앞 가능. 두 개 이상의 부사의 순서는 양태, 장소, 횟수, 시간, 이유야. 왕래 발작 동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장소가 중요해서 장소, 방법, 시간 등으로 쓰기도 해. 부사 만들기. 대부분의 형용사에는 형용사 뒤에 ly, y로 끝나는 형용사에는 y를 i로 고치고 ly, le로 끝나는 형용사는 e 빼고 그냥 y. Ly로 끝나는 부사. Carefully, nicely, kindly, sadly, quickly, angrily, easily, happily, luckily, busily, terribly, gently, simply, possibly, probably. 중학생이 꼭 알아야 하는 ly로 끝나지 않은 부사. Very, well, still, quite, so, fast, high, pretty, ago, far, almost, only, already, even, ever, just, yet, now, once, away, later, here, there, much.
Ly를 붙여서 뜻이 달라지는 부사들. Hard, hardly. Late, lately. High, highly. Most, mostly. Near, nearly.